악인의 꾀를 좋지 않다. 악인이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악인은 자기 중심의 사람, 자기 중심, 자기 중심이요, 자기의 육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이런 사람이 악인이다. 예? 악인의 꾀를 좋지 않아요. 우리 안에 중생한 믿음의 사람 안에는 그런 악인이 있습니다. 이 한 목사에도 악인이 있다. 그래서 항상 그 우리 중생한 성도 안에 악인이 아주 그 자기 중심으로 자기 소욕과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그 행하도록 이렇게 현실에서 하는데, 우리는 항상 악인의 꾀를 아주 쫓아버리고 하나님 중심, 영 중심, 천국 중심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의 그 행사가 형통하다, 그 말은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형통하다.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길이라는 것은 외적으로는 아주 고난이 많고 대립이 많고 마찰이 많고 죽는 것 같은 것이다. 요셉의 가정에서 믿음으로 사니까 형들의 미움을 사고 또 미움을 사서 애굽으로 팔아버렸다. 애굽으로 팔아서 거기에서도 조금씩도 믿음으로 사는 길을 그건 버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보디발 아내를 통해서 아주 유혹했지만은 그 유혹을 거둬, 거절하지, 거절, 거절하고 믿음의 길에 사니까 어떻게 되는가? 아, 이렇게 감옥에 가게 됐다. 감옥에 가서, 감옥에 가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감옥 교도소의 부소장을 했다. 거기에서 꿈을 해몽하고 그만 이렇게 오늘날로 미국 같은 나라의 총리가 되어서 자기 가족을 구원하고 애굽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사는 것은 외적으로는 여러 가지 불통이요 고난을 당한 불통이다 이겠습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그런 고난이 와도 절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 장소, 이 사람, 이 사건을 만났을 때 너는 이 말씀대로 행하라, 저 말씀 이건 하라, 이게 하지 말라. 그만 이렇게 신앙 양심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대로 살려고 보니까 이건 백 퍼센트 죽는 일이다.
아, 그래도 죽는 일을 그만 버리지 않고 아주 죽는 길을 택해서 믿음으로 살게 되면은 나를 핍박하고 대적하고 죽이려는 세력들이 내가 믿음으로 사는 자를 형통하게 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문을 열고, 아주 우리가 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만 구할 때에 하나님이 내 몸의 주인이신가? 하나님의 애거대 그만 나를 주인으로 나를 이끌고 있는가? 이걸 알고 하나님의 다른 것을 나를 주인으로 이렇게 이끌려는 그 악의 세력, 그 옛사람을 꺾어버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니까 그만 이렇게 여러 가지 그건 죄악이 드러납니다. 죄악이 드러났어. 또 죄악이 드러났는데 그대로 해가려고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하면 죽는다. 너는 그렇게 하면 망한다. 그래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은 그만 가로막는 것도 있다. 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데도 내가 하나님을 주인, 너는 망한다, 너는 죽는다. 그래도 거기에 피동되지 않고 끝까지 죽으면 죽으리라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시니까 자기 안에 모든 죄악이 드러나는데 그 죄악들이 공안 주인으로 모시고 그걸 버리려고 하니까 또 그걸 하면 너 그것을 버리면 너는 죽는다. 너는 망하나 절단다. 이렇게 해도 절대로 그런 것에 피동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의 주인을 거리끼는 모든 죄악에 죄악이 발견되는데 그것이 그만 나를 가로막는다. 너는 그걸 버리면 너무 준다 해도 그것이 나를 가로막는 그것은 문인 줄 믿으시길 바라. 문을 열라. 문을 열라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니까 너는 너는 죽는다, 나는 망한다 이렇게 가로막는 이런 것이 있는데, 그래도 나는 죽으면 죽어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제일로 하나님 믿음으로 살겠다 선포하니까 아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다.
길을 열어주시니까 거기 안에 길 안에 계신 주님의 딱 해서 나를 맞아주시고 주님과 동고동행하는 믿음의 생활을 하게 되면 모든 것이 대립마찰 충돌하는 것이 오히려 나를 도와주고 나를 복되게 하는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그런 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음으로 사는 일, 이는 여러 가지 고난이 있고 대립이 있고 믿음으로 살면은 너는 죽는다, 망한다, 절단난다 이렇게 해도 그거 위협하지 말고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서 사자밥이 돼도 내가 험한 홍해에 들어가서 물 빠져 죽어도 아주 에스더가 아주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하고 믿음으로 살 때에 오히려 방해하고 대립하던 모든 것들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유익물이 되는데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더러운 악령, 귀신, 질병, 어둠의 세력, 자기중심의 옛사람, 자기중심의 옛사람, 세상 육신의 욕심을 이루고자 하는 그 옛사람을 완전히 꺾어버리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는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행할 말씀을 주실 때에 자기를 부인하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약속하신 형통한 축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준 같이 우리 죄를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